울산이 강원을 이 대 영으로 잡으면서 일 위 탈환에 성공했고요. 푸른 파도는 다시 한번 일렁입니다. 안녕하세요. 다시 한번 인사드립니다. 아나운서 장현정이고요. 다시 한번 이번에도 현영민, 이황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와, 경기 어떻게 보셨나요?
야, 울산이 아주 뭐 실리적으로 홈에서의 이 아주 좋은 기록들을 오늘 경기도 강원을 상대로 써내려갔던 것 같고요. 결국은 이제 결정적인 상황에서의 후반전에 교체 투입된 이청용의 도움, 아타로의 득점으로 일 위 자리를 탈환했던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오늘 프리뷰 쇼 때 야구 더비가 될 거라고 했었는데 사실상 야구는 오늘 저희가 생각했던 것과는 좀 다른 롤로 오늘 경기에 임했습니다.
네.
특히 후반전 들어서는 야구 선수가 최전방에서 전방 압박이 아니라 미들블럭의 중심이 되면서 상대 미드필더를 압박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었고요. 그러나 역시 뭐 울산 홈에서 김판곤 감독의 울산이 이 대 영으로 승리를 거뒀고 지금 뭐 거의 뭐 축제의 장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경기장에 안 그래도 불이 꺼졌을 때 축제, 뭐 페스티벌처럼 정말 많은 팬분들이 환호를 해주셨고요. 그 현장을 저희가 또 직접 느꼈습니다. 이 현장감 참 울산 이 호랑이굴에서 느낄 수 있는 그 특징적인 게 있죠.
네, 아무래도 뭐 공격적인 색깔을 드러내면서 홈에서는 또 좋은 기록들을 가지고 있고요. 지난 뭐 포항과의 경기에서도 다섯 골을 터뜨릴 정도로 공격적인 색채를 많이 드러낸 팀이 울산이라 오늘 뭐 주말이 아닌 금요일 경기에도 불구하고 이만 이천 명이 넘는 팬분들이 울산의 승리를 함께 에, 즐기시고 계신 것 같습니다.
네. 네.
울산 같은 경우에는 오늘 강원전에 승리하면서 홈에서요, 강원을 상대로 십오 연승에 성공을 했습니다. 정말 대단한 기록이죠.
네. 네, 좋습니다. 그러면 그 십오 연승에 성공한 그 성공의 주인공 이청용 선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청용 선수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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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아, 너무 땀을 또 많이 흘리셔가지고 저희가 인터뷰를 먼저 좀 해볼 텐데 승리 소감이 어떻게 되실까요?
일단 굉장히 중요한 경기에서 승점 삼 점을 딸 수 있어서 굉장히 기쁘고 이렇게 많은 팬분들 앞에서 좋은 경기로 보답할 수 있어서 굉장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네, 아무래도 좀 전반전에 선제골 넣은 이후에 수비가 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서 전반 끝나고 이청용 선수가 들어가기 전에 전술적인 변화는 좀 어떤 게 있었을까요?
아니요, 뭐 저희가 계획했던 대로 계속해서 하고자 했고요. 감독님께서도 그렇게 계속해서 어, 했으면 좋겠다고 하프타임 때 말씀해 주셨고 다만 어, 날씨가 굉장히 무더워요.
네.
네, 무더운 날씨 속에서 그 일정한 경기를 하기에는 현실적으로 굉장히 어려움이 있는데 어, 그래도 선수들이 영리하게 지혜롭게 그리고 잘 풀어나간 것 같습니다.
오늘 도움을 기록하는 그 장면에서 저희 위에서 보면서 와, 이거 정말 another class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정말 그 패스의 강도 그리고 목표 지점에 정확하게 도달이 됐었는데 그 장면 정말 욕심을 낼 수도 있었는데 아타루 선수에게 연결해줬잖아요. 그 장면 한번 본인이 한번 말씀 좀 해주시죠.
일단 제 뭐 공격 포인트나 골보다는 어, 팀 승리가 굉장히 뭐 먼저 중요하고요. 어, 저한테 패스를 준 루빅손 선수가 굉장히 잘 저를 발견했고 패스 어, 강도도 굉장히 좋았고 또 아타르도 굉장히 어, 잘 뛰어들어가서 어, 침착하게 마무리한 것 같습니다. 두 선수에게 공을 돌립니다.
네, 그렇게 이제 이광연 선수의 머리를 넘겼을 때 골을 직감하셨을 것 같은데 그러면 아타루에게 달려가서 뭐 해주신 말씀이라던가 뭐 그런 게 있을까요?
어, 일단 뭐 어떠한 말보다도 이렇게 어, 꽉 끼어나 주고요. 어, 아타루한테 패스가 연결됐을 때는 거의 구십 퍼센트는 결정 지을 수 있다라고 믿음이 있었습니다.
아.
네. 이청용 선수 지금 몇 년생이죠?
저도 잊어먹었습니다.
네, 뭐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걸 올 시즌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서. 근데 또, 또 선발에 대한 욕심은 뭐 이청용 선수 좀 없나요?
네, 뭐 여기 한국에 이제 유럽 생활을 정리하고 한국에 돌아왔을 때는 그런 저 개인적인 출전 시간의 욕심보다는 이렇게 매개 매주 이렇게 한국 팬분들 앞에서 경기를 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어, 충분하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어, 출전 시간에 상관없이 저희는 어, 저도 마찬가지고 팀 목표를 향해서 계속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이청용 선수한테 좀 여쭤보고 싶은 게 있는데 게임 모델에 대해서 오늘 사실 저희가 프리뷰를 하면서 울산이 굉장히 최근 들어서 전방에서 압박을 강하게 하고 상대 프레싱을 high block에서 치는 그런 모습을 많이 보여줬었잖아요. 근데 오늘 경기에서는 전반전 초반에 그런 모습이 좀 나오긴 했었는데 후반전에는 완전 middle block으로 내려서는 모습이 나와서 이것이 사전에 계획이 된 것인지 아니면 하프타임을 통해서 수정이 된 부분인지 좀 말씀 좀 해주시죠.
제가 오늘이 리그 마지막 경기라면 이거를 뭐, 뭐 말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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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해드리고 싶은데 저희 리그 비밀이기 때문에 어, 감독님께서도 원하시지도 않을 것 같고요.
아, <laughs> 너무 예민한 걸 여쭤봤군요.
시즌 끝나고 한 번 더 불러주시면 네, 제가
아, 예.
네, 아 제가 살짝 노려봤는데 역시 베테랑은 다른 것
말씀드릴 것 같습니다.
네, 틈을 안 주네요.
같습니다. 안 그래도 네, 그렇습니다. 이청용 선수는 베테랑으로서 사실 경기장 안에서뿐만 아니라 밖에서도 신경 써야 할 부분들이 정말 많을 것 같은데요. 특히나 선수들을 위해서 뭐 신경 쓰는 부분이나 오늘 개인을 위해서 뭐 신경 쓰는 부분이 있을까요?
일단 저희가 경기에 나갈 수 있는 선수들이 굉장히 많아요. 오늘 경기에 뛰었던 선수들뿐만 아니라 충분히 능력 있는 선수들도 오늘 어, 벤치에도조차도 어, 앉지 못했는데 그런 선수들이 어, 우승 하나의 목표를 위해서 헌신해주고 좋은 분위기를 또 만들어줬기 때문에 오늘 승리도 있었던 것 같고 저희는 어, 그렇게 한 경기 한 경기 하면서 어, 리그 우승 또 에프에이컵 우승까지도 어, 노력할 수 있도록 네, 이룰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그동안 뭐 팬분들에게는 감사한 인사들도 많이 했을 것 같은데 그래도 가장 에, 지켜봐주고 응원해주는 분들이 또 가족이잖아요. 가족에 대해서도 좀 한마디 에, 이 자리를 빌어서 좀 전한다면 어떤 말이 있을까요?
어, 많은 말보다는 어, 사랑한다는 말 예, 전하고 싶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오늘 경기를 통해서 울산이 리그 선두로 올라섰습니다. 지금 아, 이 자리에 계시지만 이제 선수단에게 이 팀의 사실 최고참 리더격이잖아요. 어떤 이야기를 좀 메시지를 전해주고 싶으신지.
일단 저희가 이 년 전이라고 하면은 뭐 지금 조금 어, 우승을 바라보거나 계속해서 좀 두세 달 앞을 받아, 바라보고 겨-, 경기를 했을 텐데 저희는 두 번의 우승을 경험으로 어, 이 앞에 있는 경기 어, 계속해서 차분히 침착하게 준비해 나간다고 하면은 어, 시즌이 끝나고 제일 어, 위에 자리하지 않을까 어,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저는 이렇게 좀 여쭤보고 싶어요. 베테랑으로서 이제 좀 손을 벌릴 형들이 없잖아요. 없는 건 사실인데 현영민 위원은 선수 출신으로서 또 오래 뛴 선수로서 이청용 선수에게 조금 조언이나 혹은 응원의 한 말씀 해주신다면 좀 어떤 말씀 해주실 수 있을까요?
뭐 제 조언이 따로 필요할까요? 워낙 뭐 모범적인 선수고 뭐 어, 선수들이 롤모델로 삼는 선수가 이청용 선수라 제가 어떤 이야기를 해주는 것보다 저는 그냥 개인적으로 흘러내리는 땀이 굉장히 아름답거든요.
아우, 네. 네.
오랫동안 우리 팬분들을 위해서 이청용 선수의 멋진 플레이들을 계속 좀 에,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예, 좋은 얘기 많이 했죠?
<laughs> 이거 그대로 또 박제가 될 것 같습니다. 이청용 선수 그러면은 이제 이청용 선수 선수로서의 목표는 어디까지인지 한번 들어보고 싶은데요.
어, 뭐 구체적인 목표를 아직까지는 뭐 세우지는 못했는데 어, 지금 너무 행복하고요. 이렇게 울산 팬분들 앞에서 또 그리고 한국 팬분들 앞에서 어, 제가 경기장에서 뛰는 모습을 보여드리는 게 굉장히 기쁘게 생각하고 어, 또 부상 없이 어, 앞으로도 즐거운 플레이로 어, 팬분들께 즐거, 즐거움 드릴 수 있도록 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저희도 오래오래 이청용 선수 보면서 즐겁겠습니다. 인터뷰 고맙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생했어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고생 정말 많으셨습니다. 이 흘러내리는 땀이 오늘의 경기와 또 이 선수의 정말 열정을 보여주는 것 같은데요. 참 대견하시겠어요.
예, 뭐 이 뭐 기쁜 순간을 홈팬들 앞에서 이청용 선수도 오늘 제 몫을 다 해줬던 것 같고요. 이게 본인이 선발의 욕심이 아닌 팀으로서, 예, 또 베테랑으로서의 어, 팀만 생각하는 이런 마음도 예, 이청용 선수를 좀 계속해서 팬분들이 좋아하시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옆에서 보니 좀 어떠셨어요?
어, 땀을 정말 많이 흘리더라고요. 현영민 위원은 워낙에 땀이 없는 위원님이라서 더 유난히 좀 비교가 됐던 것 같은데
네.
예,
사실 이청용 선수가 투입이 되기 전에 강원의 기세가 정말
그렇죠.
네,
대단했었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이청용 선수가 투입이 되고 정말 어떻게 뭐 말로 형용할 수 없는 정말 아름다운 패스를 연결을 했었고 이것을 아타루가 연결을 시켰는데 확실히 베테랑은 정말 중요한 경기에서 결정을 지어주는 그런 한 방을 보여줬던 이청용 선수의 플레이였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네요.
네, 그렇다면 오늘 경기의 분석 포인트부터 만나보도록 할 텐데요. 그 첫 축포가 바로 전반 십오 분에 터졌습니다. 강윤규 선수였는데요. 루빅손 선수의 패스를 멋진 다이빙 헤더골로 연결시켰죠.
네, 일단은 이 아라비제 선수가 반대편에 지금 빠져들어가는 루빅손을 겨냥한 이 전환 패스가 상당히 좋았고요.
네.
여기서 루빅손 선수도 타이밍을 늦춰서 기다렸다가 반대로 빠지던 강윤규 선수에게 자로잰 듯한 크로스. 강윤규 선수도 여기서 어려운 자세인데 다이빙 하면서 올 시즌 강윤규 선수가 한 골밖에 기록이 안 되고 있었거든요. 아주 중요한 순간에 팀의 선제골을 잘 만들었던 것 같습니다.
자, 이 크로스가 나오기 전에 또 야구 선수가 문전으로 적극적으로 니어 포스트 쪽으로 잘라 들어가면서 강원의 센터백 두 명을 물고 들어갑니다. 그러면서 이제 뒷공간에 대해서 헐거워질 수밖에 없었던 강원이었고 그 뒷공간에는 역시 강윤구가 버티고 있었, 있었고요. 정말 멋진 헤더골이 터졌습니다.
네, 지난 포항전에 아라비제 선수에게 도움을 줬는데 또 이번에는 한 골을 성공하면서 연속 공격 포인트를 좀 행진하고 있습니다. 어, 그럼 저희가 아라비제 선수의 그 크로스도 정말 좋았는데 이 부분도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예, 아라비제 선수가 크로스보다는 이제 지금 루빅손 선수를 겨냥하는 이 아, 전환 패스가 상당히 좋았죠.
네.
결국 이제 루빅손 선수의 크로스 상당히 좋았는데 제가 아, 울산의 현대고등학교 감독으로 재임 시에 이 강윤구 선수가 보통 프로는 오전 운동만 하거든요. 근데 오후에도 빠지지 않고 꼭 개인 훈련했던 선수가 강윤구 선수예요.
어.
그래서 제가 이제 사우나에서도 한 번씩 만나면 정말 지금처럼 많은 땀을 흘리면 언젠가는 그런 기회들을 보상으로 받을 것 같다라고 했는데 아, 이렇게 또 아, 멋진 활약 보, 보여주는 거 보고 아, 결국 이제 노력은 배신하지 않는다.
네. 어.
그런 얘기가 딱 떠오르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사우나에서 했던 얘기가 오늘 골의 한 지분의 한 몇 프로 정도 될까요?
네. 어, 한 칠십 퍼센트 이상 되지 않을까요?
어, 칠십
어.
예.
퍼센트까지.
항상 클럽하우스에서 운동을 정말 꾸준히 노력을 많이 하더라고요. 예, 본인 관리도 잘하고 그래서 항상 좀 기회가 더 많이 왔으면 어, 개인적으로 좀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예, 결국 이제 기대에 보, 보답하는 두 경기 연속 예, 공격 포인트를 잘 만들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일찌감치 울산이 선제골을 기록하면서 경기의 주도권도 좀 울산의 흐름으로 이어지지 않을까 싶었는데 어, 오히려 그 반대로 흘러가는 모습이었어요.
선제골을 내준 이후에 강원이 볼 점유율을 올려갔었고요. 특히 왼쪽에 이기영 그리고 중앙에 있는 이상헌 선수의 폼이 살아나면서 아, 강원이 울산 원정에서 동점골을 좀 터뜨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좀 했었고요.
네.
그리고 후반전 들어서 가브리엘과 양민혁이 투입이 되고 일단 강원은 투톱 체제로 좀 전환이 됐었습니다. 자, 지금도 보시면 오늘 이상헌 선수가 이 최전방의 코바체비치를 밑에서 보좌를 해주면서 또 본인에게 볼이 왔을 때 이렇게 문전에서 드리블로 상대 수비를 벗겨내는 그런 장면들을 좀 만들어냈었고요. 자, 이 크로, 이
네.
아.
프리킥이 정말 아까웠습니다. 정말 저희는 위에서 바라보면서 어, 이거 들어갔구나 싶었었는데 이게 살짝 아쉽게 빗나가는 그런 프리킥 찬스였고요.
네. 네.
네. 계속해서 뭐 침투 패스 이후에 이 뒷공간을 노리는 침투 패스, 그 이후에 박스도 적극적으로 파고들었는데 결국 이제 결정적인 한 방을 만들어내지 못하면서 에, 득점에 좀 실패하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결국에 마지막에 꼭지점에서 결정을 지어줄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오늘 강원에서 터져줬어야 되는데 전반전에도 좀 아쉬움을 나타냈었고요.
네.
후반전에 대거 교체를 가져갔음에도 결국에 이제 골을 터뜨리지 못했죠. 그러나 이제 강원이 선제골을 내준 이후에도 경기를 풀어나가는 것은 그동안 이제 강원이 보여줬었던 그런 조직적이고 다이나믹한 그런 부분은 충분히 보여줬던 경기였습니다.
예, 밸런스적인 측면에서는 오늘 오른쪽에 황문기와 양민혁 선수는 후반전에 투입이 됐잖아요.
네. 네.
예, 아쉬움 기록에서 나타났듯이 우측면을 활용한 슈팅이 오늘 한 차례도 없었다는 게 예, 강원 울산 좀 큰 아쉬움으로 좀 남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야구 더비라고 저희가 말씀을 드렸는데 야구 선수가 이제 경기 종료 후에 이제 윤정환 감독에게 다가가 인사하는 모습도 인상적이었어요.
그래야죠.
예.
예, 본인이 사실 강원에서도 지난 시즌 후반기에 팀을 이제 옮겨와서 사실 기대치만큼 터져주지 못했었고 이번 시즌에도 리그에서 팔 라운드가 돼서야 마수거리골을 터뜨렸습니다.
네. 네. 네.
그만큼 기다려줬었던 윤정환 감독에게 또 고마움을 표할 것이고 또 그러면서도 이제 울산으로 이적을 해와서도 여전히 좋은 폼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또 스승을 만나서 한번 안아주는 예의를 보여줬었던 야구였습니다.
네.
예, 강원의 전반기에 상승세를 이끌었던 선수도 분명히 이제 야고 선수고요. 예, 오늘 또 동료들과 만나서 굉장히 좀 힘겨운 모습들도 많이 나타났거든요. 하지만 이제 겨-, 경기 끝나면 또 동료로 돌아가면서 예, 윤정환 감독도 따뜻하게 야고 선수를 잘 맞이해줬던 것 같습니다.
네. 저런 상황에서 보통 어떤 얘기를 나누나요?
뭐 말이 통할지는 잘 모르겠네요. 예, 근데 고생했다고 어깨만 이렇게 툭, 예, 두드려줘도 서로가 어떤 거를 마음인지를 아니까요.
<laughs> 네.
예, 야고 선수도 어쨌든 뭐 같이 뛰었던 동료들이 오늘 좀 패배함으로써 아쉬움은 있지만 지금 소속이 울산이다 보니까 이 기쁨도 아주 크게 나타내지 못하고 예, 감독과 좀 인사를 나눴던 그런 모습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푸른 피가 흐르고 있는 야구 선수인데요. 오늘 활약을 좀 어느 정도로 저희가 좀 얘기할 수 있을까요?
야고가 저희가 이 전 경기까지 보여줬었던 야고의 모습과 오늘 경기에서 야고의 모습은 좀 많이 달랐습니다.
네.
특히 이제 전반전에는 아, 기존 게임 모델로 나오는구나, 야고의 역할이 우리가 생각했었던 프리뷰 때 이야기했었던 역할과 멀지 않겠구나라고 생각을 했지만 경기가 흐르면서 분명 김판곤 감독은 지시를 했었고요. 최전방에서 강한 압박을 주로 했었던 야고가 센터백 사이에서 껴있는 모습을 많이 보였었던 야고였는데 후반전에는 아예 내려섭니다. 그러면서 강원의 미드필더 지역에서 middle block에서 middle pressing을 넣어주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었단 말이죠. 그러면서 오늘은 또 야고의 새로운 모습을 좀 발견할 수 있었던 것 같고 또 김판곤 감독이 경기를 풀어나감에 있어서 다양한 게임 모델을 경기장에 녹아내릴 수 있는 감독이구나라는 것을 경기장에서 한번 증명했었던 그런 한 판이 아니었나 생각이 되네요.
네. 네, 좋습니다.
예.
그러면은 이제 강원 이야기로 좀 넘어가 보자면요. 어, 오늘 출전이 좀 불투명했습니다만 양민혁, 황문기 선수가 후반에 교체 자원으로 들어갔습니다. 오늘 활약 좀 어떻게 보시나요?
네, 아무래도 좀 팀이 선실점을 하고 후반전에는 어, 동점골 내지 역전골로 가기 위해서는 이 두 선수가 또 반드시 필요했죠.
네.
예, 들어와서도 적극적으로 뭐 침투 움직임도 양민혁 선수도 많이 가져갔는데 결국 몸이 좋은 상태라면 이걸 끌고 들어가서 슈팅까지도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 했는데 사실 몸이 좀 가벼운 느낌은 좀 없었습니다.
네.
예, 본인도 아무래도 좀 피로감도 좀 있었던 것 같고요. 예, 결국은 이제 부지런하게 하프 스페이스 이후에 크로스들을 보내긴 했지만 앞서 말씀드렸듯이 결정적인 한 방은 강원에선 나오지 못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자, 이런 문전에서 돌아서는 모습이라든지 동료에게 패스를 연결하는 모습이라든지 이런 거는 양민혁 선수가 이번 시즌 들어서 리그에서 꾸준히 보여줬던 모습인데 사실 이 양민혁 선수에게 연결이 되고 나서 마지막 파이널 서드에서 매짐을 지- 아, 짓는 거에 대해서 이제 강원이 좀 오늘 어려움을 겪었었던 경기였죠.
네, 그 끝맺음을 위해서 투입됐던 선수들이었지만 이 퍼센트가 약간 부족했던 그게 아마 좀 체력적인 부분이 아니었을까 싶은데요.
네, 아무래도 좀 팀이 리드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는 더욱더 편한 마음으로 경기장에 임할 수 있지만 지금 뒤지고 있는 상황에서는 어떻게든지 만회하기 위해서 무리한 플레이가 좀 나올 수도 있거든요.
네. 네.
더군다나 이제 어제 아, 한국에 온 상황이고 한국에서 또 이동을 지금 울산으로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어, 정상적인 컨디션이 아닌 상황에서의 경기를 좀 펼치다 보니까 현역 아, 계속해서 좀 리그를 치르면서 좋았던 폼보다는 조금 떨어졌던 예, 그런 모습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래도 오늘 강원의 경기를 보면서 느꼈던 것은 이제 코바체비치와 가브리엘을 후반전에 투톱으로 기용을 했잖아요. 정말 힘 있는 선수들이 두 명이 들어가니까 홀드업 플레이가 가능하고 전방에서 버텨주는 힘이 굉장했었거든요.
네.
사실 이 가브리엘이 들어오는 그 타이밍에 이상헌 선수가 조금 에너지가 남아 있어서 그라운드에 존재를 했었다면 조금 더 창의력 넘치는 플레이가 가능하지 않았을까라는 아쉬움이 남는 그런 강원의 후반전이었습니다.
네, 선수들이 이렇게 해외를 오가고 또 원정길을 많이 이제 여름에 오갈 때 좀 체력적으로 빨리 회복할 수 있는 비법 같은 게 좀 있을까요?
아무래도 뭐 이동 시간을 잘 줄일 수 있는 에, 또 그리고 뭐 여- 영양적으로도 좀 잘 회복을 할 수 있는 것들을 좀 잘 챙겨 먹는 게 뭐 다른 것보다는 일단 영양이나 휴식이 가장 중요할 것 같은데 지금 팀이 어려운 상황이다 보니까 강원 같은 경우에는 어 이렇게 좀 먼 거리긴 하지만 어, 굉장히 굉장히 좀 팀의 중요한 선수이기 때문에 좀 기용을 했던 에, 그런 상황이 좀 됐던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동해안 최북단에서 최남단입니다. 정말 거리가 상당할 것 같아요.
그렇죠. 저희가 뭐 머릿속으로 지도를 그려보더라도 선수들이 느끼는 피로가.
네.